자, 두 사건 A, B가 서로 독립이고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이 다음과 같을 때 얘는 뭐냐 그랬는데, 이거 참고로 여러분들이 사건 A하고 B가 서로 독립이면 A와 B 여사건, 그 다음에 A 여사건과 B, 그 다음에 A 여사건, B 여사건 모두 독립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, 두 번째 독립판별식에서 음, A, B가 독립이니까 얘가 이렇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죠. 그렇다면 얘는 얘도 독립이잖아. A와 A와 B 여사건도 독립이니까 이렇게 고쳐질 거고, 이렇게 돼서 피에이는 삼분의 일이었고 일 빼기 피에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. 그럼 쟤는 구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